안녕하세요. 아테네 초기 정착에 대해서 발표할 21학번 이정현입니다. 저희 발표는 앞선 발표들에 비해서는 조금 가벼운 주제가 될 것 같아요. 순서는 공항에서 학교를 오가는 그런 교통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 그 다음은 교통카드 발급받는 법, 제가 이용했던 비행편, 그리고 장 보는 곳, 그리고 아테네 외 견학 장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수단은 택시예요. 택시는 정찰제이기 때문에 야간 할증까지 붙으면 최대 50유로 정도, 보통 30유로 정도 비용이 발생하고요. 소요 시간은 학교 기준으로 2에서 30분 정도 발생합니다. 밑에 프리나우랑 우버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카카오 택시처럼 그렇게 어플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수단입니다. 두 번째는 지하철인데요. 일회성 티켓을 사면 1.40이고 공항까지 갈 수 있는 티켓을 따로 산다면 9유로 정도 발생을 하고요. 소요 시간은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인데 중간에 공항행 지하철을 타도 한 번 더 갈아타야 돼요. 그때 보통 10에서 20분 정도 기다려야 하고, 또 어학원 교수님이 말씀하시기로는 중간에 터널을 지나야 하는데 그때 GPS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예전에 사고가 발생한 것처럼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지하철은 추천을 하지 않으신다고 하셨어요. 나머지는 버스인데 이것 또한 6유로 정도 발생을 하고 아래에 있는 버스를 타시면 되는데 학교에서 가려면 또 40분 정도 걸어야 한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택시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교통카드 발급받는 법인데요. 아테네 시내인 신타그마역에 가시면 이렇게 교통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 준비물로는 27유로 현금과 실물 여권 그리고 준비된 얼굴인데 일단 교통카드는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준비된 얼굴을 말씀드린 이유는 그 자리에서 바로 카메라 렌즈 같은 걸로 사진을 찍는데 저는 얼굴을 준비하지 않아서 이렇게 <laughs> 발급이 됐습니다. 심지어 저기 보면 제 철자도 틀렸어요. 네, 이렇습니다. 그리고 종이 티켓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격이 형성돼 있고, 굳이 나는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하지 않을 것 같다 하면 한 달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저런 플라스틱 카드가 아니라 종이 티켓을 발급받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은 비행편인데요. 이게 제가 그리스에 있으면서 테살로니키나 다른 국가들을 오갈 때 사용했던 항공편입니다.
이제 여기서 확인해야 될 게 티켓 인쇄 부분인데요. 유럽은 아직까지 조금 아날로그 방식이 남아있는 곳이기 때문에 전자 티켓을 직접 인쇄해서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가 바로 라이언에어였는데요. 이제 에어비앤비 같은 숙소에서는 프린터가 없잖아요. 근데 아테네 국제공항 2층에서는 이부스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유로로 프린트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건 티켓 변경 가능 여부 확인인데요. 저는 테살로니키에서 오는 비행기를 끊었었는데 그때 티켓 변경이 안 되는지 모르고 취소를 했다가 18만 원 정도를 날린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꼼꼼히 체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장보기입니다. 순서대로 알파비타 마트, 스클라베니티스 마트, 그리고 마켓인 마트인데요. 다 학교 근처에 골고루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본인이 맞다고 생각하는 걸로 골라서 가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 느끼는 바로는 스클라베니티스는 브리타, 뭔지 아시죠? 그런 정수기 아니면 초기 정착 아이템, 베이킹 같은 걸 할 때 그런 재료들을 구매할 때 굉장히 유용했고, 마켓인 같은 경우에는 양배추나 그런 식료품이 되게 잘 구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초기 정착할 때 이케아 가시잖아요. 공항 근처 이케아가 가장 가깝고 차 타고는 20분 정도 들면서 택시비는 10에서 13유로 정도 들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40분 정도 걸리는데 한번 갈아타야 돼서 웬만하면 택시를 타고 가는 게 낫겠죠? 보통 에어비앤비를 사용하시면 집에 거의 모든 게 다 있기 때문에 진짜 자잘한 거 외에는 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20만 원 정도 들었고요. 그리고 그리스는 베란다에 빨랫줄이 있어요. 이제 그렇게 야외에 옷을 말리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옷을 널다가 떨어뜨린 경험이 있어서 건조대를 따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리스 저 세계 마트에 주방 가위가 없었어요. 그래서 신타그마의 플라잉 타이거 지점에 가서 주방 가위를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아테네 외의 견학을 할 만한 장소인데요. 저는 많은 곳을 가보지는 못했지만 이 두 장소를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는 수니온이라고 포세이돈 신전인데요. 학교에서 차량으로 약 1시간 정도 걸렸고 대중교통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메테오라인데 학교에서 차량으로 약 4시간, 즉 왕복 8시간 정도였는데요. 대중교통으로 갈 수는 있지만 12시간이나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장소 모두 차를 렌탈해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 이정현이었습니다.